여기에 벌레가 그대로 어, 있게 만들모 해서 옆에 배추는 안전하죠.
음, 있게 만들므로 해서, 아, 이 배추는 지금 안전하네요.
예, 예.
좀 덜 지금 완전히 곤충과 벌레에 지금 피해를 좀 덜 받고 있는.
예.
아, 그래서 일부러 지금 이렇게 곤충과 벌레의 먹이로 지금 주고 있는 과정입니까, 이게?
예. 그러죠. 예.
으하하하하. 처음 보는 광경입니다. <laughs> 아하. 이야, 저 육묘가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 이것도 뭐 전혀 친환경으로 해서 지금 재배하기 위해서 육묘도 이렇게 직접 하시는가 보네요.
그러죠. 예, 예. 예. 일반 원예사에서는 육묘 과정에서도 농약을 살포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모종을 사다 쓰기가 어려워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내가 직접 재배해야만 그 친환경, 무농약 그 모종이라고 자신할 수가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겠네요. 예. 우와. 친환경 농산물 생산단지 해남 풀천지 농원 대표자 이기철 무농약 쌈채소의 사십 품목. 우와. 마흔한 가지의 쌈채소를 재배하고 있는 이기철 친환경 농가를 지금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고 있는 것이 지금 여러 가지 지금 채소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표자를 만나보고 이 지금 키우고 있는 어떤 채소의 이름이라든가 어떻게 키우시는지, 그리고 출하는, 출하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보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그 저기 자기 소개를 한번 부탁을 해도 될까요? 혹시 뭐 귀농을 하셨다거나 아니면 해남에 오랫동안 뭐 계셨다거나.
예. 어, 저는 원래 그 교사 출신입니다.
아, 예.
음, 교직에 사십 년간 몸담고 있었고요. 그 퇴직하기 직전에 어느 땅에서, 어, 귀농 귀촌을 하면, 어, 내 꿈을, 어, 펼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해남의 땅 토질이 굉장히 좋아요.
음. 예.
예, 그래서, 어, 해남에서 노후 생활을 하면 딱 알맞겠다. 예, 그렇게 결정을 하고 이 농장을 이제, 어, 이루게 됐죠.
음. 마흔한 개의 쌈채소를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이렇게 무농약 인증을 지금 받으셨던데요. 어떤 친환경 재배를 하게 된 어떤 계기라든가 뭐 동기라든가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있지요. 어, 항상 이 농사를 지으면서 첫째로 내가 생각했던 것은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친환경으로 무농약으로 재배를 해야 쓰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거기에 더불어서 여유가 있다면 우리 농산물을 사 먹는 소비자들도, 어, 건강하고 안전한 먹거리를 손에 잡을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예, 그런 그 기대라고 할까요? 그런 그, 어, 보람을 그런 쪽에서 느끼지 않을까 싶어서 예, 무농약을 지금까지 예, 십 년 가까이 고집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먹는 일상생활의 채소가 안전하고 건강하게 재배를 하려면 무농약 친환경 재배를 하는 것이 탁월하다. 예, 그것이 가장 알맞다. 예, 그렇게 해서 친환경 농사를 고집하게 된 거죠.
네. 아, 그럼 지금 이 쌈채소는 지금 몇 년 전부터 지금 재배하고 계신가요?
여기 바로, 어, 정착해서부터 구 년 전부터, 예,
작년? 구 년 전부터. 와, 혹시 많은 면적을 지금 하고 계십니까?
지금 총 면적은 천오백 평인데 실제로 재배하고 있는 면적은 천 평 정도.
아, 예. 지금 재배하고 있는, 지금 가을이, 겨울이 다가오고 있는데 지금 재배하는 품목은 몇 가지 정도, 몇 가지 정도 되나요?
보통 그 시즌별로 약 이십 가지 정도를 계속 로테이션을 하면서, 어, 재배를 해 나가고
아, 그래도 대표님, 좀 농장을 살펴보니까 아주 깔끔하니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는데, 그러면 지금 제가 보기에도 아주, 지금 보시죠. 농장을 한번 구경을 해봅니다. 지금 이쪽에는 지금 풀이 있습니다만 실질적으로 이렇게 작물이 자라고 있는 것은 지금 거의 풀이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 풀이 없는 상태인데, 아, 이거 마늘밭인 것 같네요.
예, 예, 맞습니다.
대표님 마늘밭 맞나요? 여긴 지금 풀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풀과 작물이. 근데 이것은 지금 앞으로 어떻게 관리를 해 주시나요? 이렇게.
손으로 다 뽑아야 됩니다.
아, 인력이, 어, 대표님 직접, 예, 작업을 해야 되고, 그리고 지금 그렇다면 이곳은, 이곳은 지금 대표님이 직접, 네,
예, 예. 그러죠. 예. 사전에, 어, 작물이, 본 작물이 크기 전에는 풀을 뽑아줘야 돼요.
네, 네.
그런데 작물이 크고 난 뒤에는 풀이 못 견딥니다.
아, 크기 전에, 예. 아, 작물이 힘이 더 세진다는 소린가요?
그러죠.
아, 아, 그래서 지금 풀이,
이게 작물이 크기 전까지는 손 작업을 해야 되고, 작물이 커지면 풀이 작물에 치여서 크지를 못하니까.
예, 예. 아, 지금 아주 진짜 전혀 지금 풀이 하나도 없이 지금 정말 청결하니 깔끔하니 지금 전혀 제초제를 쓰지 않은 상태에서도 이렇게 깔끔하니 농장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은 대표님의 정성이 지금 얼마나 들어갔는지 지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죠.
대표님, 혹시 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든가 친환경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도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혹시 있으실까요?
가족의 건강과 내 건강을 생각한다면 정말로, 어, 건강하고 안전한 먹거리를 찾아서 선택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네, 그런 생각을 듭니다. 그래서 이 유튜브를 보시는 소비자들, 또 우리 생산자들 모두가 앞으로 가능하면 친환경 농산물을 재배하고 친환경 농산물을 선택하는, 예, 그런, 어, 행동이 필요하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